안녕하세요. 독일에 사는 마팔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름 시리즈인데요. 프랑크푸르트에 사는 제가 뉘른베르크에 살고 있는 친구 보니를 보러 가는 여행 이야기입니다. 보통의 유튜버분들과 달리 체계적인 여행 영상은 아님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여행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여행을 좋아하지만 집 밖을 향해 떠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저는 타고난 아주 재능 있는 모태 집순이거든요. 아마 음악가로 살지 않았다면 여러 나라, 여러 도시를 가보는 삶을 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보니는 프랑크푸르트에서 만나서 여태 잘 지내고 있는 친구이자 저와 새해 맞이를 무려 두 번이나 함께한 새해 다짐 동료였습니다. 근데 프랑크푸르트에 몇 없는 친구 중에 하나인 보니가 직장으로 인해서 프랑크푸르트를 떠나 뉘른베르크로 이사를 가버렸어요. 보니가 여러 번 프랑크푸르트에 와야 할 일이 있어서 보니를 만날 수는 있었지만 제가 봄부터 토요일에 수업을 하게 되면서 보니가 쉬는 주말에 시간을 맞춰 보니에게 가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미루고 미루다가 드디어 뉘른베르크에 갑니다. 저는 즉흥적인 친구들 사이에서는 매우 계획적으로 보이고 보니는 계획적인 친구들 사이에서 매우 자유로워 보이는데 확실히 둘이 같이 있으면 저는 무계획형, 보니는 체계적인 계획형 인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계획의 디테일을 비교해보면 저는 계획이 없는 와중에 계획을 짜야 하면 여러 개 계획을 짜두고 그중 하나라도 얻어 걸리길 바라는 스타일이고 본인은 가능한 한두 가지 계획만 짜고 그걸 완수하기 위해 정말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니랑 같이 있으면 제 기준 계획 달성률이 아주 높습니다. 일단 뉘른베르크에서 제 계획은 보니랑 수다 떨기, 본인의 집 어딘지 알아두기, 보니가 이사할 때 고르고 골라 산 가구 실물 확인하기, 보니가 진짜 성당 가나 확인하기. 사실 저는 이것뿐이었는데 본인은 저랑 놀려고 미리 휴가를 내고 자동차를 예약하고 저에게 해줄 요리 메뉴를 고르고 제가 짧은 기간에 뭘 봐야 하는지 생각을 하더라고요.
제가 별 생각 없던 몇 주 전에도 보니는 저를 위해 정해둔 메뉴가 냉면이었는데 냉면은 품절되고 제가 올날의 날씨마저 쌀쌀해지는 걸 보고 스트레스를 받아 했어요. 그리고 plan B 메뉴를 위해서 무생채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프리랜서인 저는 가는 주까지도 일정 변경이 조금씩 자꾸 생겨서 최대한 무슨 일 일어나지 않게 하려고 그 전주까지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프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무려 실외 온도 삼십칠 도, 실내 온도 삼십일 도에 수업을 강행했습니다. 그리고 보니가 자꾸 뭘 해야 하나 걱정을 하길래 가고 싶은 곳 세 곳을 정해 보니에게 보내줬습니다. 보니가 깨가 있으면 사다 달라고 부탁을 해서 와이마트를 다녀왔고요. 분리수거를 했고 제가 집에 돌아오는 날이 하필 일요일이다 보니 생필품을 미리 사다 뒀습니다. 여러분, 독일은 다 좋은데 일요일에 모든 상점이 닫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람쥐에게 피해를 입은 제 작은 정원을 정리하고 저는 뉘른베르크를 향해 떠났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뉘른베르크에서 만난 유명인을 제가 자랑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뉘른베르크에서 썸남, 썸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기다려주세요.